오직 예수. 오늘은 성경 아가서 2장 10절과 16절 말씀을 통해 솔로몬과 술람미의 사랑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아멘. 아가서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기록한 책입니다. 솔로몬 왕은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의 모형이요, 술람미 여인은 신부된 성도들의 모형입니다. 아가서는 신랑 예수님과 신부된 성도의 사랑 이야기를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완전한 사랑의 모델입니다. 바로 술람미 여인 같은 우리들이 예수님을 만나 영적 결혼하는 구원 역사의 모형이요 모델입니다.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을 향해 사랑의 고백을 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을 향해 사랑의 고백을 한 것은 바로 신랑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의 고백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자기 목숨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이 하와를 향해 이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것도 바로 신랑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의 고백의 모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신약교회를 세우시고 이는 내 교회요 내 몸이라고 사랑의 고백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 나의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고 사랑의 고백을 하고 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솔로몬 왕의 사랑 고백을 받은 술람미 여인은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솔로몬과 술람미가 서로에게 속하여 하나가 되었다는 고백입니다. 그것은 곧 신랑 예수님과 신부된 성도의 하나됨과 연합을 의미합니다. 남녀의 교제 곧 사랑의 목적은 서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하면 부부는 한 몸이요 하나라고 합니다. 신랑과 신부가 하나 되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하나됨, 곧 주님과 성도의 연합의 모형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가 결혼하자 한 몸이 되어 벌거벗었으나 서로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서로가 하나 되었기 때문입니다. 결혼의 신비가 무엇입니까? 남녀가 결혼만 하면 모든 부끄러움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부부의 연합, 한 몸 되고 부끄러움이 사라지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결혼의 신비요 비밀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이 신랑 예수님을 만날 때 모든 죄의 수치가 사라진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 안에 거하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솔로몬 왕에게는 1,000명의 궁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술람미 한 여자만을 향해서 나의 사랑 너는 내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며 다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술람미 여인처럼 정말 주님과 하나 된 성도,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신랑이라고 부를 수 있는 성도는 많지 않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왜 제자들과 3년 반 동안 동거동락하셨습니까?
서로 하나 되게 하고 완전히 주님께 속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 제자들이 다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고 오직 예수님만 전하는 위대한 삶을 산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신약시대 가장 위대한 신앙인이요 전도자요 목회자입니다. 바울 신앙의 핵심은 한마디로 오직 예수 안에서입니다. 바울 목회의 목적은 성도들을 오직 예수님께 속한 자, 곧 정결한 신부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는 순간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버릴 것을 요구합니다. 오직 예수님 한 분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 세상 것 사랑하면 그것은 곧 영적 간음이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이란 뜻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았으면 그 믿음이 자라서 신부가 되고 예수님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 남녀간에 정말 사랑하면 너는 내 것이라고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주님과의 사랑이 깊어져 주님이 너는 내 것이라고 할 때 마귀 사탄이 절대 건드릴 수 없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에 1,000 궁녀들이 있었으나 오직 술람미 여인 하나만을 사랑한 것처럼 오직 예수님께 속한 성도가 되어 신랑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신랑 예수님과 영원토록 하나 되는 축복을 누리는 참 성도, 복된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늘은 성경 아가서